빨리 갈게. 아, 힘들어. 평소보다 많이 먹어서 원래 오늘 아침 점심을 조금 식단 조절을 잘하고 저녁에 치킨을 먹고 싶었는데 아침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서 비요뜨 같이 생긴 거 있죠, 토핑. 그거를 저녁에 먹으려고 합니다. 아, 오르막길 너무 힘들어. 근데 이거 맞나? <laughs> 머리가 엄청 엉망이다. 할 일 하러 가볼게요.
그 학교 후문으로 가면은 문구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볼펜이랑 공책을 사고 집에 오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해가지고 내 공책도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답변 연습 어떻게 해야 되지? 볼펜이랑 공책을 사러 걸어갔다가 오겠습니다. 이거를 먹고 텐바이텐에 공책이랑 볼펜을 사러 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옷도 갈아입었습니다. 저는 지금 원래 텐바이텐 먼저 가가지고 볼펜이랑 공책 먼저 사려고 했는데 제가 다니려고 하는 필라테스가 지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지금 필라테스 상담 먼저 가려고 합니다.
시간이 없잖아. 근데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.
필라테스 상담 다 받았는데 가격이 비싸요. <laughs> 텐바이텐에서 제 공책이랑 저랑 엄청 친한 언니가 있는데 제일 친한 언니거든요. 그 언니 선물도 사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시간이 엄청 늦었어요. 8시 26분이에요. 오르막이라서 전화했다. 뭐하면 계속 게임만 하네. 이제 답변, 그 항공과 면접 예상 질문 답변 옮겨 적고, 그리고 답변 연습하고, 그 다음에 영상 촬영해서 제출하는 게 과제인데 그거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아까 텐바이텐에서 산 거 영상 찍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할 일 시작할게요. 짠! 이걸 제가 왜 샀냐면, 제가 제일 친한 언니 있다고 했잖아요. 그 언니한테 선물 보내주면서 편지도 같이 보내주려고 편지 계속 쓰고 있거든요. 많이 쓰지 않지만 그래도 쓰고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편지지 예쁜 거에 쓰고 싶어가지고 이 편지지를 샀습니다. 테이프. 테이프 언니 주면 되겠다 해가지고 샀어요. 귀엽지 않나요? 그 언니가 뭔가 좋아하게 생겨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. 이거 스티커인데요. 저랑 친한 언니는 약간 심플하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게 색상이 엄청 많았거든요. 분홍색이 있었는데 연분홍색이 제 마음에 너무 쏙 들었는데 요즘 따라 되게 약간 이렇게 심플하고 화이트랑 블랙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. 저는 이 파우치, 이 정도 크기의 파우치랑 그리고 이 정도 크기의 파우치를 샀는데 이건 이렇게 줄로 닫는 거예요. 이거를 샀습니다.
파우치 2개랑 친한 언니한테 선물해줄 파우치 하나, 돌멩이 스티커, 편지지 카드, 그리고 이 열쇠고리, 곰돌이 열쇠고리랑 그다음에 한라봉 마스킹 테이프. 제가 진짜 필요해서 사려고 갔던 이 노트를 샀습니다. 엄청 다 마음에 들어요.